아우, 카스테라.
카스테라.
와, 맛있겠다.
대왕 카스테라를 하고 있는데 1년 동안은 계속 한 레시피를 한 100번 이상 바꾼 것 같아요.
대왕 카스테라요?
출발! 엄마는 걸어가야 되잖아.
아.
아유, 귀여워라.
애기 너무 귀여워.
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넘어져. 그 해외 나가서 승무원 일을 했죠.
아.
적성 잘 맞죠.
아, 외항사였구나.
전 사람 상대하는 거 좋아하고 어렸을 때부터 유니폼 입고 일하는 거 좋아했었거든요. 그래서
첫인상은 네, 좋았습니다.
아.
내적인 부분이 맞는 사람이었어요.
둘 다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.
좀 순진해 보였다고 해야 되나? 너무 긴장을 해서 밥 먹는데도 밥도 거의 못 먹고 물잔으로 이렇게 덜덜덜 떨면서 짠을 하더라고요.
진짜.
아, 이쁘다.
남편이랑 맨날 싸우고 살면서 아, 얘가 자격지심 있나라고 느낀 적이 있어요. 갑자기 저한테 너는 지금도 네가 하늘을 날고 있는 줄 알지?
어?
이런 식으로 뭘 정신없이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좀 정신 차려라. 약간 좀 이상한 현실이 약간 걔네가 싸울 때마다 항상 그런 식으로.
아니 거기에 그런 관련된 싸움이 아니었어요. 아니고
솔직히 얘기해서 우리가 제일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우리의 문제는 자기한테만 있어.
애는 계속 주말에 내가 독박 육아하고.
주말에 독박 육아한 거 맞아?
말을 할 말 안 할 말을 구별을 못해요, 남편은. 그게 지금 할 말이냐고. 그게 지금 와이프한테 대놓고 할 말이냐고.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대화하기 싫은 거죠.
예림아, 다 얘기를 했고.
아, 얘기 안 했다고. 얘기를 했는데 왜 싸우냐고. 얘기가 아니고 통보라고, 오빠는 얘기가.
그럼 자기도 그 마찬가지인 거야.
통보라고, 통보라고. 이게 오빠 혼자 얘기하고 독단적으로 판단하고 행동을 해서 문제가 생기면 나는 오빠한테 원망밖에 할 수가 없어.
아니, 뭔 소리야.
그리고 오빠는 좋게 물어보고 상대방이 싫어할 수도 있으면 그것도 안 될 수 있다는 거절을 답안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오빠는 오빠 얘기를 하고.
와. 끼어들 틈이 없네.
오빠 공부 못했잖아. 오빠가 뭘 알아.
어.
뭐 장사꾼 주제에.
<gasps> 아하.
비하하고 대화를 한다. 뭐 이런 식으로. <laughs> 마늘 먹어.
아니, 여보세요.
정말 내 옆에 있어줬으면 하는 시기가 몇 번 있었는데 그때마다 그쪽에 가 있고 집에 늦게 들어오니까 그냥 날 버리고 저쪽을 선택했구나.
진짜 이거 다 포기하려고 한 적도 많아요.
어허. 오.